하나, 둘.
돼지 머리가 안
머리 위로 올려.
안돼, 안돼, 다 안 나와.
자, 하나, 둘, 셋. 이루라 하는 뜻에서 광덕 고시에서 따온 무슨 산? 상품권 하나.
우리 블랙야크 알파인 클럽 챌린지 프로그램의 도전단 일동은 백두대간의 능경봉에서 신년 산행을 시작하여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초심의 마음으로 서로 협력하여 아웃도어의 새로운 문화를
하나, 둘, 셋!
그래서 같이 절하고 기도하고 쌍둥이를 쳐다보고 그래서 한강지경이 되면서 이름을 뭐라 붙였냐면 수선지라고 붙였어요. 이건 뭐냐? 수도면서 가장 아름다운
잠깐만요.
이게 뭔가 그래서 계속 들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밥을 못 들어와, 얼른 얼른. 그래. 민서님도 얼른 들어와.
자, 하나, 하나. 자, 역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역탐 화이팅!
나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잘 안 보여가지고.
이건 안 해도 돼요. 자, 여러분 동영상이에요. 춤춥시다. 시작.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이제 회수 반으로 접고.
명산의 조건은?
아, 이분도 가실 거야? 자, 우리, 자, 여러분들 지금 광덕산은 처음에 무슨 산이었다? 큰 두루미산? 무슨 산?
대학산.
학산. 동국여지지도 승람에는 지금도 대학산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에 고려시대 때부터 조선 중기, 조선 후기까지는 무슨 산으로 불렸다?
태화산.
태화산. 자, 그 다음에 광덕사로 인해서 태화산과 광덕산이 그대로 같이 혼용해서 불렸는데, 자, 광덕산은 아까 뭐에서 나왔다? 광덕사. 아니, 네 글자 해줬잖아. 광덕보시라는 큰 덕을 가지고 남을 도와라 이런 뜻에서 여러분 그 발음을 잘 하셔야 돼. 자, 그러면 퀴즈 내겠습니다. 여러분 잘 맞춰야 돼. 명산의 조건에 대해서 아시는 분 해봐. 아, 요분이 지금 내려가신대. 요분이 지금 집에 가야 된대. 그래서 우선 하고 또 여러분 따로 합시다. 자, 대답해봐. 명산의 조건.
천정고찰. 멋진 전망.
됐어. 얼른 가.
얼른 죽게 가.
얼른 빨리 빨리 가시죠. 자, 저분.
상품.
근데 아니야, 선물이 아니야.
아, 내가 선물 안 준다 그래.
자, 상품이 있어요, 상품.
아유, 그래도 세상에 대장님 걸 해줬는데 줘야 돼, 이거는. 안 돼.
전망도 좋고 아름다운 이렇게 딱 트이고 그리고
이분은 이나노야. 이분은 이나노 지화자야.
세 번째는 물도 풍부해서 계곡이 좋고.
맞습니까?
네.
드립시다.
대신아. 이야, 무거운 가방 내려놓고 주네.
아니, 할당된 게 다 떨어져가지고.
정근상?
내가 가져왔나 봐.
정근상. 자, 한번 뜯어보세요. 뜯어보셔봐.
또 50만 원 드는 거 아니야?
여러분, 아, 받으셨나? 100.
좀 보자.
다른 걸로.
그러지 나도 정근.
아니, 일로 와. 아, 안 받았어. 내가 안 줬어?
20만 원.
근데 왜 그래? 나 진땀나게. 몇 장?